에티오피아 미녀가 서울 와서 한국 남자랑 결혼하면 알게 되는 문화충격. 첫 번째, 아디스아바바에선 교통체증이 심했는데 서울 지하철은 몇 분 간격으로 오고 밤에도 편의점 불빛이 환했어요. 남편이 제 손을 잡으며 "여기가 서울이야" 라고 말할 때 미래도시에 온 기분이었죠. 두 번째, 우리나라에선 길에서 모르는 사람과도 인사하는데 남편과 강남거리를 걷다 보니 다들 조용히 휴대폰만 보더라고요. 제가 팔짱을 끼고 "왜 이렇게 차갑지?" 하자 남편은 웃으며 제 어깨를 토닥였어요. 세 번째, 에티오피아에선 1만 원이면 하루 세 끼를 먹는데 서울에선 밥 한 끼가 1만 원이 넘는 거예요. 제가 놀라서 쳐다보자 남편은 "괜찮아, 내가 사줄게" 하며 제 손을 꼭 잡아줬죠. 네 번째, 우리 평균 월급은 30만 원도 안 되는데 남편은 360만 원을 번다고 했어요. 순간 존경심이 올라왔고 머리를 쓰다듬어주는 그의 손길이 든든하게 느껴졌죠. 다섯 번째, 에티오피아는 보수적이라 결혼 전엔 스킨십이 어려웠는데 남편은 자연스럽게 안아주고 손등에 키스해줘요. 그의 부드러운 피부결에 안기면 매일이 새로운 밤이 된답니다.